안녕하십니까. 안보 관련 주요 이슈를 분석해서 전해드리는 안보채널입니다. 최근에 한중 간 정상통화, 한미 외교장관 통화, 국방장관 신년 기자간담회 등에서 양측의 입장이 상이하다는 언론 보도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한중 정상회담에서 양국 정상은 2022년 한중 수교 30주년을 앞두고 한중 문화교류회를 선포하여 교류를 활성화하자는 데 공감대를 형성했다는 공동의 입장 표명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내용에 대해서는 양국의 입장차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시진핑 방한을 부각하며 충분한 의견 교환이 있었고 한반도 정세에 관해서도 토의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중국은 중국 공산당 창당 100주년을 문재인 대통령이 축하했으며 기후변화 문제 등에 중국의 지도력을 높이 평가하고 소통과 협력 지속 입장을 밝혔다고 발표했습니다. 27일 한미 외교장관 통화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한미 외교장관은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확인했다고 공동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어진 발표에서 우리는 북한 핵 문제가 시급히 다뤄질 문제라는 데 공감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면 미국 국무부는 한미동맹이 인도태평양 지역과 전 세계 평화, 안보 번영의 핵심 축이라고 밝히면서 한미일 3자 협력 지속의 중요성을 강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한미일 3자 협력은 우리 보도자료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한미 외교장관 통화에서 이견이 있었다고는 보이지 않지만 발표자료는 자꾸만 이견이 있는 것처럼 발표되고 있습니다. 국방장관의 신년기자 간담회도 비슷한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신년기자 간담회에서 국방장관은 전작권 전환에 대해 자신의 재임기간 중에 진전된 성과가 있어야 되겠다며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하지만 직후에 미국 국방부는 전작권은 상호 합의한 조건이 완전히 충족될 때 전환될 것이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연합훈련에 대한 한미 간 이견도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서욱 장관은 실병기동훈련이 아니라 컴퓨터 시뮬레이션으로 하는 방어적이고 연례적인 연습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미국 국방부는 White Tonight를 거론하며 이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연합사령관인 에이브람스는 연합훈련이 컴퓨터 게임화 되어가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전직 연합사령관들도 28일 연합훈련 축소, 중단을 우려하며 정상 시행돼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청와대부터 외교부, 국방부까지 이런 상황이 왜 자꾸 일어나는 것일까요? 우리 정부는 안보 문제를 국내 정치와 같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북한 비핵화 등 한반도 안보 문제는 국제정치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국내 정치를 풀어나가는 방법과 틀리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국제정치에서 상대 입장을 우리에게 유리하게 해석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우리가 자주 말하고 있는 안보는 미국과 경제는 중국과 협력하겠다는 입장은 앞으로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경제도 국제정치에서 보면 안보의 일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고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회피한다고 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남북 협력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비핵화가 우선인지 아니면 남북 협력이 우선인지를 선택해야만 하는 시기가 다가올 것입니다. 정의용 외교장관 지명자는 한미동맹이 우리 외교의 근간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동맹 간의 이견이 발생하는 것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국익 차원에서 고민을 하면 대한민국이 나갈 방향이 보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